믿음은요, 순간이 아니에요. 기도는 주문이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은 삶이고요. 그래도 믿음 생활, 신앙 생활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좋을 때도 나쁠 때도 기쁠 때도 눈물 날 때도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을 기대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발걸음을 내디디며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내 문제 가운데 버티는 게, 살아내는 게 믿음이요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들의 변곡점, 새로운 삶을 열어주세요. 먼저 사십 년 광야 생활이 끝나게 하셨고 약속하신 가나안을 허락해 주셔요. 또한 염려했던 문제가 변하여 이제 찬송과 간증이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겐 연소하고 경험 없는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하듯 함께 하시는 믿음의 거장이 되게 변화시켜 주셨어요.